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 처음부터 다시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우리 자매님들 고백하겠습니다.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 형제님들 고백하겠습니다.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 다 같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 마지막으로 고백하겠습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시편을 낭독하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오 절부터 팔 절입니다.
주보 안쪽에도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는 분 되신다는 내용입니다. 두 번 같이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까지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께 지키심을 간구하는 기도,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영역 속에서 하나님께서 지켜달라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 지켜야 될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또 하나님 우리의 실력으로 지켜낼 수 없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세상의 지위와 우리의 가족의 안전과 또 하나님 아버지 나의 커리어와 또 하나님 아버지 나의 재정과 나의 재물과 하나님 아버지 나의 지식과 하나님 아버지 나의 관계들을 스스로 지켜낼 수 있는 존재가 아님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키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했던 우리의 모든 모습들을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내려놓으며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스스로 지킬 수 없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오늘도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켜주시옵고 나의 미래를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어느 때에든 빼앗기고 무너지고 하나님 아버지 스스로 지켜낼 수 있는 실력과 의지도 없는 것이 하나님 우리의 삶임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진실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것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의 유익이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지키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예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얼마나 지켜야 될 것이 많은지 하나님 아버지 내가 이것저것 지키러 다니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을 의존하는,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하나님을 고백하는 하나님 아버지 진실된 고백이 회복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의뢰하지 못했던 것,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했던 교만한 마음과 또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나약함과 하나님 아버지 어, 높아진 마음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 삶의 많은 영역 속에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우리 관계를 지켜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삶의 귀한 것들이 지켜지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우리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찬양하고 우리 삶의 열매를 놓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 처음부터 다시 한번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 처음부터 다시 고백하겠습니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이 시간 기도할 때 내 삶의 여정들, 진행되고 있는 일들 가운데 열매 없이 끝나지 않도록 해달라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풍성한 영적인, 물질적인, 또 물리적인 계획 속에 열매 맺게 해달라고 삶의 영역들 놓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열매 없이 끝나지 않는 삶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바라는 것과는 하나님의 계획이 다를 수 있으나 분명하게 바라는 것은 우리의 성품 속에, 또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가정 속에, 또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직장과 또 우리의 모든 관계 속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맺고길, 맺고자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귀한 열매들이 풍성하게 맺혀서 하나님 도중에 끝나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삶의 여정이 열매로 마무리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삶에 다양하게 시도하고 또 하나님 앞으로 나가야 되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너지는 것 같고 또 모래와 같이 사라지는 것 같이 하나님 참 많이 있지만 하나님의 여러 가지 여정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이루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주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쓰임받고 또 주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영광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계획과 또 우리의 바람은 다 무너뜨려 주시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 길을 걸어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풍성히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진로 가운데 길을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사업과 또 하나님 우리의 만남 가운데 하나님께서 선하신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헛된 것들은 다 내어버리고 오직 하나님께서 열매로 이끄시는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할 때에 우리의 삶에 필요 없는 것들을 내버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열매 없이 붙들고 있는 것들 하나님 다 내어버리게 하여 주시옵고 오직 하나님의 뜻 가운데 열매 맺을 수 있는 삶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배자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을 잊지 아니하고 주의 이름을 높일 수 있는 시간과 여건을 허락하여 주신 주님께 오늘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예배를 드리고 주님이 우리를 지키시는 분임을 고백하며 한 주간에 우리를 진실로 지키시고 또 인도하셨던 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출퇴근을 하고 우리가 자녀를 챙기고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챙긴다고 챙기지만 얼마나 삶의 영역 속에 지켜내야 될 것들이 많은지 우리의 힘으로 실력으로 노력으로는 하나님 결코 지켜낼 수 없는 것들 주님이 살피셨고 또 주님이 보호하셨음을 고백합니다. 삶을 지키시는 주인이 하나님 되심을 다시 고백하오니 우리가 눈을 들어 산을 보고 우리의 도움이 어디로부터 오는지 다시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삶의 도움을 끌어낼 수 없습니다. 사람으로부터 우리의 도움이 오지 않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부터 우리의 삶의 도움을 찾았던 모든 모습들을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내어놓고 예수님께 씻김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있는 모든 집착과 또 땅의 것들에 대한 욕심들을 다 내려놓사오니 주님께서 깨끗이 씻어주시고 우리의 도움이 오직 하늘로부터 오직 하나님으로부터만 옴을 다시 고백하고 그 확신 가운데 삶의 질서를 다시 세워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모든 삶의 여정들, 열매 없이 끝나지 않기를 원합니다. 역사를 시작하시고 역사의 마무리를 향해 우리의 삶의 모든 여정들을 이끌어가고 계시는 주님, 우리의 계획과 또 우리의 타이밍과는 다를지 모르지만 하나님 실패 속에 주님 이 역사의 섭리를 운행하시는 주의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열매 없이 끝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학업과 또 우리의 투자와 또 우리의 사업과 하나님 우리의 모든 관계들이 하나님 주의 뜻 가운데 열매 맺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러기 위하여 오늘 하나님 쓸데없는 것 또 집착하고 있는 것들 하나님 앞에 내어버리기를 원합니다. 열매 없는 길 가고 있었다면 하나님 빠르게 벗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쓸데없이 낭비하고 있는 시간들 하나님 더 이상 버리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우리의 시간이 정말로 화살과 같이 지나감을 알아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다시 세우고 하나님 다른 곳에 낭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섬으로 삶에 열매 있는 일만 하나님 찾아서 행하며 하나님 시간이 지날수록 삼십 대, 사십 대, 육십 대, 칠십 대가 될수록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열매를 풍성히 거둘 수 있는 삶과 우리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헛되이 버리고 싶지 않기에 오늘도 주의 음성 먼저 듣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소리를 하나님 닫고 주의 음성과 하나님 그의 얼굴을 사모하기를 원하오니 오늘도 한사람교회 성도들 하나님 마음 마음 가운데 성령께서 조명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 음성이 들려올 때 우리의 마음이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고, 높아진 마음들이 낮아지며 닫혀진 마음이 열려지고 죽었던 마음들이 살아나고 병든 마음이 고침받아서 하나님 열매 맺는 길, 생명길로만 걸어갈 수 있는 우리의 삶과 가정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